안녕하세요. 슈퍼맨 유학의 임철홍 작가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지금 유학, 캠프, 가족연수, 젊은 어떤 주니어 학생들이 해외로 떠나는 게 붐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필리핀 같은 경우도 지금 가족연수라고 2년 전부터 많은 프로그램들이 런칭이 되고 심지어 겨울에는 마감이 됐고 내년 2025년 여름 가족연수도 곧 마감이 될 정도로 많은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근데 과연 우리 아이가 첫 번째로 나가는 해외 어학연수, 영어 캠프, 과연 혼자 가는 게 좋을 건지 아니면 엄마와 아빠와 함께 가는 게 좋을 건지 많은 고민이 되실 겁니다. 하지만 초등학교 3학년 미만이면 부모와 같이 가야 되겠지만은 3학년부터는 아이 혼자서 보낼 수 있는 영어 캠프들이 많이 있습니다. 지금 이제 세부 같은 경우는 초등학교 3학년부터 중학교 3학년까지 이렇게 영어 캠프가 나이대가 형성이 되어 있고요. 고등학생이 되게 되면은 해외 영어 캠프는 지원 자체가 어렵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내 아이가 초등학교를 입학을 하고 고등학교를 갈 때까지 4주라도 이 해외 어학연수를 보낼 수 있다면은 정말 좋은 환경일 수 있습니다. 아이에게 어떤 세상이 넓다라는 어떤 그 느낌적인 것들은 확실한 선물을 주는 거고요. 그리고 영어에 대한 어떤 두려움이라든지 한국을 떠나서 뭔가를 내가 새로운 곳에서 느끼는 그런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런 감정들은 충분한 효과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아이가 영어에 대한 흥미가 없거나 또는 영어에 대해서 좀 흥미를 갖고 싶어 한다면은 4주 정도는 초등학교에서 중학교 사이에 적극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 필리핀을 가는 이유는 1대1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많은 효과를 볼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다는 거죠. 하지만 비용이 부담스러워서 많이들 고민을 하고 정말로 이 아이가 이거를 가서도 안전한가 또는 그 비용을 투자해가지고 또 효과가 없으면 어떡할까 고민들을 하시겠지만은 그 비용을 아낄 수 있는 방법 한번 고려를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슈퍼맨 유학에서는 특파원 제도라는 게 어학원에서 함께 진행하는 건데요. 50% 정도를 할인을 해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비수기 때 3월 초에 내가 4주 어학연수를 하잖아요. 그러면 4주가 무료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보통 학교마다 다르겠지만은 66일 정도는 체험학습 이런 부분 쪽으로 학교를 가지 않아도 일수가 카운팅이 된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실제로 저희 고객님들도 비수기 때 등록이 되어 있거든요. 아이가 초등학교를 다니지 않는다면은 비수기 때 가실 수 있겠지만은 초등학교를 다니고 있는 상태라면은 학교와 상의를 하셔가지고 비수기 때 꼭 등록을 하셔가지고 4 플러스 4 또는 3 플러스 3 혹은 2 플러스 2 이런 반값으로 가족연수를 등록해 보시게 되면은 경제적으로 도움이 되시고 아이들에게도 큰 소중한 추억이 되실 거라고 확신을 합니다. 지금 가족연수 프로그램을 비수기 때 반값으로 등록을 원하신다면은 지금 슈퍼맨 유학으로 문의를 주시게 되면은 저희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비수기 때 기간은 이 기간 안에만 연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ell me what it takes to get you feeling alive. Tell me how to show you it's a beautiful life. I'll do anything to pull you into the light, 'cause everything will change when you open your eyes. Yeah. So don't you let the sunlight go by without you. Don't you realize how lucky we are? Open up your heart, baby, let it all go tonight.